안녕하세요. 오늘은 의대 본과 공부의 매력 또는 특징 또는 일반 대학생들이, 의대생이 아닌 대학생들은 전혀 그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수업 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이제 예과를 이 년 보냈고요. 예과 그 마지막 학기에는 그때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에, 의학, 의사학 개론인가, 뭐 의학, 의학사인가, 뭐 이런, 이런 약간 의학과 관련된 과목을 들었어요. 예과 이 년 동안은 뭐 물리, 화학, 생물, 영어, 뭐 국사, 국어, 어, 유기화학, 물리화학, 그다음에 음악 수업도 듣고 뭐 그랬는데, 마지막 한 강좌는 그 의학과 관련된 강의를 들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갑자기 예과에서 본과로 오게 되면 적응이 잘 안 되니까 본과에 계신 교수님들께서 이제 그 캠퍼스로 오셔가지고, 그 관악 캠퍼스로 오셔가지고 한 학기 동안 강의를 해주신 거예요. 그때 오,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때 이야기를 포함해서 본과에 가면서 수업 분위기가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을 거예요. 의대 안 다니는 분들은 아주 재밌을 수 있어요. 이제 그때 그 수업이 아마 한 시간 강의했을 텐데, 그 예과 때 듣던 수업, 이제 뭐 물리, 화학, 생물, 영어 이런 수업들은요, 수업이 이제 정각이 시작해서 오십 분간 한다 그러면 약간 그 여유 시간이 많아요. 뭐 약간 잡담하는 시간도 있고 끝나기 전에 조금 빨리 끝나주는 적도 있고 뭐 좀 그럴, 그럴 수 있잖아요. 뭐 모든 수업이 다 그럴 수 있죠. 또 그걸 또 학생들이 또 좋아하고 교수님도 편하시고 그러는데, 본과에서 오신 그 교수님들은 절대 시간을 그 흐트러 보내지 않아요. 아주 칼같이 하고요. 또 오십 분을 넘기면 넘겼지 그 전에 끝나는 법이 없어요. 항상 할 말이 많아가지고 그걸 줄이, 줄이느라고 수고를 많이 하시는, 그런 진짜 알차게 보낸다 이런 그런 수업을 하세요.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어, 까지도 이제 본과까지 이어지는데 어쨌든 그런 분위기였고, 또 그 예과 때는 대부분 이제 뭐 영어다, 물리다, 화학이다 그러면 한 교수님께서 한 학기를 계속 강의하시잖아요. 근데 그, 그 수업에서는 매 시간마다 다른 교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교수님 와서 새로운 분야, 새로운 교수, 교수님 와서 새로운 분야 이렇게 강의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 예과생으로서는 어, 어, 독특한 수업이다. 고등학교 때까지도 경험하지 못했고 대학에 와서도, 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수업 방식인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게 본과에 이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약간 느끼고, 약간 느끼고 이제 본과에 갑니다. 본과 그 일 학년 때는 그때는 이제 생화학, 생리학 뭐 이런 걸 또 배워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예과 때랑 연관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예, 그때 이제 비슷한 이제 유행 강의를 하는 거죠. 그냥 교수님 한 분이 한 학기를 다 하든지, 교수님 한 학기 강의를 또 이제 생리학 같으면 한 분이, 한 교수님이 그 한 학기를 다 강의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생리학 중에서 심장 하시는 분, 뭐 폐 하시는 분 이런 분이 있어서 어, 심장 하시는 분이 어, 한 다섯 시간 하고 한 학기 중인데도 교수님 바뀌는 거예요. 그다음에 뭐 콩팥 하시는 분이 또 이렇게 몇 시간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기초 교수님들조차도 자기 분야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걸 강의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들께서 자기 분야를 자기가 강의하시다 보니까 할 얘기가 엄청 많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을 흐트러 보내는 법이 없어요. 이렇게 잡담 같은 거 안 하세요. 거의. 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하지 않으시고 악착같이 그 많은 지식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 분위기가 느껴져요. 그리고 예과 때 그 아까 말한 그 의사학 시간인지 이름을 잘못했다 의사학 시간이라고 합시다. 그 예과 때 느꼈던 건데 모든 교수님들이 슬라이드를 엄청 애쓰세요. 요즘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로 강의하시는 분 가끔 있죠. 요즘 초등학교도 파워포인트로 강의하시잖아요. 그리고 어, 대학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다, 대학 다닐 때는 그 파워포인트 대신 슬라이드로 강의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어요. 다 판서를 하신다든지 책 보고서 읽어주시는 분이 있는데 당시에 이제 의대 교수님들은 그 파워포인트가 없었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쏘셨어요. 슬라이드 트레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트레이 있어가지고 슬라이드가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필름 있죠. 조그만 필름 같은 것들이 이렇게 끼어 있는 거죠. 동그란 원판에. 그걸 한 두세 개씩 갖고 오세요. 그거를 쫙 비추면서 강의실 앞에다가 스크린에다가 비추면서 강의하는 거예요. 학생 입장에서는, 요즘 학생 입장에서는 그냥 파워포인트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분들이 상당수가 파워포인트를 두 개 쓰세요. 두 개를 다른 걸로. 그럼 사람 얼굴 나오면 사람 얼굴 앞, 뒤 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동시에 비추는 거예요. 할 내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슬라이드 한 장으로 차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를 몇 개 갖고 오셔가지고 양쪽에 탁 끼워놓고 쭉쭉쭉 이렇게 보면서 강의하는 거예요. 그럼, 그럼 한 슬라이드 뭐 백 장씩, 이백 장씩 막 한 시간에 하시는 거예요. 그게 또 예과 때는 충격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본과에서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그 강의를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이 엄청 많고 글자도 엄청 많고 그, 그분들이 준비해 오신 양이 엄청 많은데 그걸 그 시간에 다 끝내지 못하니까 오십 분 수업이면 그걸 꼭 넘겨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악착같이 막 수업하시는 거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이 학생에 집어넣겠다는 그런 일념 같은 걸 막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그나마 예과 일 학년 그 생화학, 생리학 이때는 약과였어요. 그거는 약과고 이제 본과 들어가면 이제 블락 강의를 하게 되는데 본과 이제 이 학년 말 아마 삼 학년쯤, 삼 학년 때 할 것 같아요. 뭐 요즘 스크린 좀 많이 바뀌었으니까 그때는 한 시간마다 교수님 달라져요. 그리고 그 교수님은 그 교수님 입장에서는 자기 일 년에 강의를 한두 시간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교수님인데 나머지는 진료하고 수술하고 뭐 환자 보고 뭐 이런 거 하면서 강의를 한두 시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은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과 사례들, 그 모아서 한 시간에 학생들이 쏟아붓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엄청나게 많은 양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냥 강의가 시작되면 어 뭐 열 시에 시작되는 강의를 하신다 그러면 교수님께서 열 시 한 오 분 전에 오시죠. 그 병원에 있다가 다 오시는 거예요. 강의, 학생 강의해야 한다 그러면 진료 같은 거 빼고 오시는 거예요. 교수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 나이에 제가 느껴진 게 뭐냐면 늘 루틴하게 이제 환자 외래보고 회진 돌고 뭐 수술하고 이런 거 하다가 강의 한번 간다 그러면 약간 긴장도 되면서 약간 설레기도 하고 그래요. 저도 그 뭐 딴 데 이제 강의하러 가게 되면 그때는 되게 되게 약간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기대도 되고 약간 잘 준비해야지, 뭔가 멋있게 보여줘야지, 잘 가르쳐줘야지 하는 그런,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약간 루틴과 다른 일탈이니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제서 느끼는데 그 교수님들께서 엄청나게 많은 걸 주고 싶어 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인지 꼭 강의 시간 전에 오세요. 오십, 뭐 오십오 분에 오시든지 오십 분 오시, 오세요. 근데 또 강의 끝나실 때는 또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다 쏟아내지 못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분에 끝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학생들은 이제 강의 이동식 하지 않거든요. 그 강의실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오십 분을 넘겨요. 당연히. 그래서 오십 분, 오십오 분, 어떨 때는 다음 시간까지 넘겨서 하는 분도 있어요. 그럼 옆에 가시 교수님께서 밖에 기다리는 게 보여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돼요. 그러면서 그 수업할 때는 슬라이드를 팍 쏘죠. 그리고 항상 양쪽. 하나 하시는 분도 있는데 보통 양쪽 하는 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양쪽 슬라이드를 막 쏘면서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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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이제 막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분께 갖고 계신 모든 지식과 그 경험들, 환자들 사례들을 막 비춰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럼 학생들도 열심히 듣고 있고 그런 분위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많은 슬라이드가 그 수 시간에 돌아가고 교수님들은 엄청 열정을 토하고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안 되는 그 강의 시간, 한두 시간밖에 안 되는 강의 시간을 자기에게 모든 걸 다 쏟아서 하고 학생들은 그런 모든 강의를 매일 들어야 되고 그렇게 이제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같이 하는 레지던트한테 물어보니까 아, 요즘은 이제 어, 요즘 그 학생은 어, 저랑 이제 아까 학생 아니죠. 레지던트는 이제 학교가 저랑 좀 다르긴 하지만 그게도 슬라이드 두 개래요. 근데 다른 슬라이드를 하는 거 아니고 같은 슬라이드를 두 개 쓴대요. 파워포인트로 해서. 강의실 넓으니까 슬라이드 하나로 이렇게, 이렇게 외진 곳에 있는 사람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앞에 두 개를 쏜대요. 그럼 이제 넓은 강의실에서 다 같이 학생들이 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강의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뭐 뻑하면 한 시간에 백 장씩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간대요. 뭐 엄청나게 많은 파워포인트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 거예요. 사진을. 그렇게밖에 할 수 없고 그림으로 해야 또 그나마 많은 지식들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안 쓰고 강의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예과 때 수업 들은 거랑 본과 때 수업 들은 거랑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요. 진짜 분위기가 달라요. 그 이제 예과 때 저에게 이제 그 강의해 주셨던 분 교수님들 참 고맙고 감사하고 그러긴 한데 그 수업 분위기 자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때 그래서 의과 의사학 시간에 느꼈던 건 뭐냐면요. 이제 우리는 진짜 우리 고향 간다. 마치 미운 오리 새끼가 나중에 백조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처럼 예과 때는 약간 꾸어온 보리자루가 큰, 큰 거거든요. 그 저희가 화학, 화학과 건물에 예, 이제 과 사무실이 있었어요. 이십이 동이었는데 이제 그분 주로 이제 화학 하시는 교수님들도 있을 거고 실험실도 있고 막 그런 식이에요. 수업도 화학 수업도 많이 들었고 뭐 생물, 화학, 물리화학 들은 걸 다 그 근처에 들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뭐 아무도 저희를 이렇게 뭐 그렇게 대하진 않았지만 그냥 제가 느낌, 뭐 다른 의사는 모르겠고 제가 느낀 느낌은 마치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삼촌 집에 놀러 와서 막 시골에서 서울에 왔는 유학 왔는데 큰아버지 집에 약간 하숙해 있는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잘 대해주시고 교수님들도 열심히 해주시고 과 사무실에 계신 분이 아주 잘 잘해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고향이 아닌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의사학 시간에 강의를 들을 때 뭔가 그 강의가 너무나 판타스틱했어요. 이렇게 쫙 슬라이드 막 비추면서 막 막대한 지식이 막 쏟아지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야, 드디어 이제 우리는 간다. 잠시 후면 이제 본과 간다. 이제, 이제 고향 간다. 이제 아, 우리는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었어. 이제 백조였어. 막 그러면 그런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 그러면서 앞으로 닥칠 그, 그런 그 이제 압사당하는 지식이 압사당하는 그런 걸 생각지도 않고 근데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와, 이런 걸 내가 배우는구나. 막 역시 교수님들 달라. 뭔가 준비한 게 빵빵해. 막 그런 <laughs> 느낌을 받으면서 그 예과에서 이제 본과로 넘어갔던 그런 때가 있었고 본과 가서 그런 그 분위기 팍 비추는 그 분위기에서 약간은 즐기는, 그러면서도 이제 힘든, 막단 지식에 힘든 그런 걸 느꼈던 기억이 나네요. 갑자기 오늘 우리 레지던트랑 무슨 이야기 하다가 그 이야기가 나왔어요. 요즘은 슬라이드 어떻게 쏘냐. 뭐 그러니까 자기도 양쪽에 쏜다. 우리 때는 슬라이드가 있었다. 착각착각 하는 게 있었다. 그런 이야기 하다가 이야기가 나왔는데 쭉 생각이 났네요. 아, 그때도 참 어, 재밌었습니다. 예. 그때 교수님들 참 열정적으로 전, 저희들에게 막 지식을 가르쳐주시고, 아, 그 교수님 한 분 생각이 나시, 나네요. 그분 아, 저희들이 아주 이게 약간 바보, 바보라고 그래요. 이름을 표현을 잘 못하는데 하더니 야, 멍청하다. 왜 이걸 이해 못하냐 하시는 교수님 계세요. 근데 하루는 오시더니, 야, 너희들 그래도 꽤 똑똑한 애였다라고 이렇게 뭐, 하하, 말이 표현 안 나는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 아들이 이제 시험을 치는데, 고삼 시험 치는데 성적이 안 나온대요. 그만큼. 야, 너희들 우리 아들보다 똑똑했더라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말씀하시면서 너희, 지금까지 너희들이 참 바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그렇게 바보는 아니었던 것 같아 라는 식의 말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막 같이 웃으면서 이야기했는데, 그 교수님 보시기에 얼마나 잘, 잘 이해를 못하고 그랬을까요? 또, 또 예방의학 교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그 뭐 수업을 하시면 그 간호대랑 의대랑 같이 이제 듣는 과목들이 있어요. 그 예방의학도 그런 과목인데, 저희들이 성적이 항상 간호대보다 못하다고, 너희들 어떻게 간호대보다 못하냐, 공, 수석 성적이. 그러면서 야단을 많이 치셨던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좀 이제 공부를 못한다, 너희들은 잘 못한다, 약간 이런 야단을 여러 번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수업 중간에. 음, 그런, 그런 도 생각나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항상 교수님들께서 뭔가 더 주고 싶어서 아쉬워서 하셨던 말씀이겠죠. 네, 그런 생각이 갑자기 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의대에서 수업 들으실 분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일 거고, 의대에 가게 될 예과생들, 그다음에 또는 그 의대를 준비하고 있는 또는 뭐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의대 분위기가 어떨지 잠깐이나마 약간 힌트가 되면 좋겠네요. 아, 갑자기 추억이 막 돋습니다.